KT
허용하기 싫은가요?
근데 이거 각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리신이 이제 확실히 지금 빨간색이죠?
발로 차면서 갔어요.
레드카드, 레드카드예요.
음파를 한 번 더.
네, 빨간색이에요.
레드카드예요. 네.
뭔가 연계가 될 법도 했는데 일단은 뭐 퇴장시켰네요.
네.
자연스럽게 레드카드의 본연의 힘이 나왔습니다.
<laughs>
데프트 캐리어를 압박하는 중.
이제 무난하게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득을 볼 수도 있거든요.
자, 참신한 경로.
왔어요.
근데 이거 블리츠가 그랩.
돌포 따닥.
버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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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블리츠!
그래? 근데 이게
그런데 위치가
그런데 이게
위치가
애매하죠?
약간 애매해서 이게 포탑 안쪽까지는 안 들어왔었거든요.
위치가 애매하죠? 에이미 잡을 수 있나요?
그렇죠. 네.
정리하면서 상대편의 움직임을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
서로 위치 파악은 된 것 같은데
수비 올라왔고 진영 어떤가요?
저 끌렸으면 또 모르는 건데 안 끌렸어요.
쿠로의 카르마
끊어볼 수 있나요?
표식 지금 궁 썼거든요.
월광포를 맞췄는데
네, 진압으로 버티고 있는
네. 컸다고 생각하고요.
첫 개.
네, bottom 뭐 갱 당하고 그리고 다이브도 당하고 CS
해주는군요.
트런들.
역시 역시
아, 역시
두 선수가 이제 그 오늘 저희가 지난 주말에도 이 두 얼굴이 SNL 게스트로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네.
김동준 해설 경기장에 계시니까 뭐 거기 관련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혹시 인사 있을까요? 도란 선수 어떠세요?
어, 네, 제가 좀 밥을 늦게 먹었어가지고 그 고기가 없더라고요, 거의.
어, 어, 반전.
그래서 마음만 잘 받았습니다, 저는.
아, 케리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아, <laughs>
아, 저 한우 한 절반은 먹은 것 같은데 덕분에 좋은 경기력 했던 것 같습니다.
범인이 여기 있었네요. 네.
아, 이런 거 좋네요.
코르키 아펠리오스 있으니까 엄청난 캐리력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방패도 있고.
그 장면이 나올 수 있을까요? Gen.G와 다이내믹스의 1세트에서 확인해 보시죠. 지금 말고요.
잠시 후에
정지 잠시. 아, 아까 리치 선수가 보조개가 깊게 파인 이유가 있었네요. 아, 페널티를 감수하고 toilet 이슈를 신청을 했습니다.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옆에 있는 음료를 좀 많이 마시지 않았나.
그렇죠. 네.
커피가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네.
커피를 이제 과하게 먹었을 때는 뭐랄까요? 참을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
커피를 사랑하는 중계진은 쉬는 시간마다 갔다 옵니다.
저 정도의 빛깔이면은 two shot 정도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아, 너무나도 많이 갈겨 먹히고 있습니다. 다이내믹스 선체로 지금 온몸에 흉터가 좀 늘고 있는데요.
일단 코르키의 소파에 묻혔습니다 지금. 연운의 수학의 난.
네.
안 보여요 지금.
일요일 12시 같은 느낌이군요.
맞습니다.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소파에서.
지금은 그래도 푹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괜히 누가 와서 초인종 누르고 간 느낌인데 누워있으면 좋았는데 살짝 일어나서 좀 언짢게 됐어요.
네.
그렇죠.
기분 좋은 낮잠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아, 뭔가 불쾌해집니다.
전령 두 번째 활용이죠.
아, 소파가 부서집니다.
<laughs> 코르키가 이제 슬슬 일어나야 돼요.
치는 걸 멈추지 않았고
자, 폭탄 배송 타이밍.
이거 뒤로 넘어갈 포인트 하나 있거든요.
예, 폭탄 배송 타이밍.
돌아와요.
일단 앞으로 오네요.
예.
안전하게.
자, 이거 가운데 가르고 마냥 주요 딜러 마무리하고 그러면
후잔.
쿠잔 쪽, 쿠잔 쪽, 쿠잔 쪽, 쿠잔 쪽.
후잔이.
물리면, 물리면.
아니 저렇게 지금
아, 쿠잔이
타요, 후잔.
저렇게 전장이 탈되면 안 되는데.
쿠잔?
못 싸워줬는데 앞에서 딜을 많이 넣긴 했는데 이게 마무리가 안 되거든요.
아! 아니 근데 이게
코르키가 없어가지고. 제가 땡기고 뒤로 돌면 위험해지니까 빨리 풀고 도망가기 위해서.
맞습니다.
맞다고 하는군요, 국어가.
<laughs>
자, 분명히 그 가지고 있는 옵션들은 서로 간에 잘 공유를 하고 있는 Gen.G와 다이내믹스인데 지금 현재는 뭐 인장 타임 보내고 있는 양팀.
네. 라인에 오고 싶은데 그걸 자꾸 견제하니까 막 울고 있었죠.
비욘드.
그 에이스 한번 풀어주러 와봤는데요.
벽 쪽에 갈고리가 닿을 수 있을 만한 지역까지 갔습니다.
지금 2레벨의 스킬을 아직 안 찍었었거든요.
그렇죠.
네.
아, 라스칼.
아, 기둥 뒤의 공간.
스킬을 안 찍고 있었던 게 참 좋았죠?
그렇죠.
네. 어느 정도 예측을 좀 하는 듯한 움직임이 있었군요. 아, 이거는 뭐 다른 리시 쪽, 리시 쪽.
윈무빙. 윈무빙.
아,
파랑이 좋겠군.
파랑이 좋겠군이었죠?
파랑을 들고 와서 네,
네.
그래서 변수가 파랑이 제일 세긴 합니다.
파란색을 붙였네요.
개수가 버프돼서 세긴 한데 저런
네,
데미지는 제일 세요. 네.
<laughs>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열 생각을 했었나요? 그래서 룰러가 회피한 건지.
그래서 지금 당장은 Gen.G의 운명권이라 Gen.G의 뭔가 교체를 취했거든요. 정화 들고 있어요, 리치. 그러니까?
비욘드가 근처에 있거든요.
골드 맞췄어요.
근데 이걸 라스칼이 오는 거 아니었어?
예.
이거거든요?
운명 나한테 온 거 아니었냐라는 얘기인데요.
뭐야? 갑니다. 핑 찍었잖아 이건데 왜 안 와 이거거든요?
그렇죠. 비욘드의 커버 플레이도 좋았고요.
묘한데요.
그림이 좀 재밌죠?
묘한데요?
많이 묘하네요.
그리고 또 이게 선수들 자존심에 은근 스크래치가 가거든요.
그렇죠.
전령 댄스를 본다는 것 자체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가고 있어요, 한참.
예. 이거 전령 댄스 나오나요, 이거?
일단 갑니다.
호의 미션.
예.
예, 이거를 뭐 중간에 습격해서 망가뜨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
오. 오.
벌써부터 지금 웜업 들어갔어요.
네.
본진 지역에서 어떻게 망가뜨려야 되는데.
이거 예. 야, 이거 그래서
이거는 결승전에서 적어도 댄스라도 보여줘야 전령 그 발목을 분질러.
네.
16 대박.
예. 지금부터 여신의 눈물 스택 쌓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쪽도 케일 있고 뭐 다 저력 엄청난 조합인 건 맞는데.
아, <laughs> 지금 8이에요, 8.
진짜 지금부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눈물 나는 건데, 그러니까 씨앗을 심은 거죠.
네.
진짜로.
떡갈나무 씨앗이에요.
그렇죠. 이런
또 너무 좋아요.
네, 이거 도끼만 먼저 어떻게 잘 맞으면
도끼에다가 좀 급박한 소리가 뒤에서 들리고 있는데.
도끼?
그러면 유미 쫓아가면서 다음 도끼 쫓아가면서 도끼 그다음에 쫓아가면서
미스티 걸렸고요. 맞았고 탈진까지 바로만 잡는데 멈췄죠.
도끼.
아,
이거까지 벤의 슈퍼 세이브.
아, 밑그림 그리다가 벌써부터 물감이 떨어진 느낌.
그리고
이건 피해야죠.
그래서 이제 오른이
스피리시.
아니 방금 이거 약간 감정 싸움을 보는 것 같아. 나한테 왜 이래 너 와가지고 얘.
자, 양팀의 정글러가 유사한 위치에 얼굴을 좀 들이내미는 장면이
아하. 머리에 쿵했어.
미끄러졌군요.
네, 벽과 정말 여러 인연이 있는 스피릿 선수.
근데 역으로 죽었다는 얘기 top에서 이런 소식 들으면
이것도?
이것도 아니에요. 화랑강타 또 맞았어요.
그리고 죽었는데요?
네, 야, 이거 둘 다 가요. 둘 다 가요.
아니 또다시 비상.
아, 비상이 bottom 지역에서 계속 나옵니다. 스크린까지 더블 킬.
일단 터졌습니다.
네, 이거 터졌어요. 만약 스크림이었으면 포즈 걸고 regame 가능한가요? <laughs> 죄송한데 regame 가능할까요?
네.
픽은 똑같이.
근데 빨리 끝내.
야, 속도에
칼퇴.
아, 얘들아 말하지 마.
아, 야, 넥서스.
나 이거 에퍼한테 W. 얘들아 웃지마. 뭐 하는 거야 지금? 넥서스나 때려.
오케이. 전령 댄스 봤는데.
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냉혹한 총사령관 스피릿 선수의 오더도 인상적이었네요.
그렇습니다.
넥서스가 깨지기 전까지 미소가 가득했는데
그렇죠.
네.
그게 바로 그냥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 다 넥서스를 때립니다.
네.
그런 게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네. 카이사 부르고 있는 건데, 카이사 부르고 있는 거예요.
상대도 사일런트 오그러거든요.
그렇죠.
그 전에 찌직찌직 킬이 바로 나와요.
서로 부르는 건데 지금 익수가
익수 다해 사종.
잡았어요.
익수 뚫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도망간다.
갈 수 있나요?
잡아야 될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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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쪽으로 가죠. 바론 쪽으로 가죠. 바론 쪽으로 가죠.
아, 아깝다. 애들 칼 사일러스 노플, 사일러스 노플인 것 같은데? 애들
사일러스 노플 맞습니다.
볼게.
보고
간다 간다. 자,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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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나이스.
어우, 카서스의 어떤 데시벨이 느껴지는.
그렇죠.
아래만 빼.
마이크가 감당이 안 되는 느낌이었고.
약간 방향을 틉니다.
둘 다 쿠키도 들고 있어요.
네. 서로 노리는 거죠?
일단
맞고요, 볼리베어.
다 있다. 2대2. 서로 좀 <laughs> 사이렌 때문에 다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laughs> 사이렌 울림 빠져야 돼요, 원래.
볼리베어
아직 에코가 오렙이니까.
예.
미드 세트의 최대 강점, 그냥 안 죽는.
그렇습니다. 안 죽었습니다, 진짜.
<laughs>
엄청 두드려 맞았는데.
어?
그리고 자리 바꾸기? 와, 도란의 그렇죠.
솔방울이 재밌게 됐네요.
초동력한 위치 전환기 솔방울탄.
네.
계속 거라.
네, 데프트.
네. 이번에는 잡는다. 일단 데프트부터 잡고 혼자 남은 카르마는
어쩔 수 없죠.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초비가 계속 어그로 끌고 있는데 초비 잡아라!
화살! 이제 초비다!
초비 잡아라!
이제 Who's next 초비! 초비 잡아!
돌파!
초비!
치달! 초비의 치달!
달리기가 너무 빨라.
가게 둬 그냥.
그렇죠.
네.
쟤는 네, 좀 아닌 것 같다.
치고 달리는 솜씨가 일품이에요.
예.
다이나믹스가 좀 어려워진.
아이고! 소환이라 지금 소환이에요.
올리고 판테온 낙하!
네.
그래서
잡다 소환이라도. 자, 회전격으로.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예.
그렇죠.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바뀌었죠?
이게 무슨 차이?
이미
지금 나올 템 나왔거든요.
화살도 맞아봐요.
큰 배가 지나갑니다.
예.
소환이 지금 사실상 5대2란 거예요.
예.
애쉬 화살까지 지원하고.
아, 그렇죠.
체크 해줘.
네.
페이스 체크 해줘.
네.
페이스 체크.
왔는데 1.4.
그래서 이번에도 소환 쪽 레이드.
소환. 네. 근데 아직까지 왜 안 죽었다는 소식이 없죠?
딱딱하.
네. 아, 잘 걸렸다.
네, 돌이킬 수 없는.
네, 국어가 와줬습니다. 네. 어쩔 수
내가 될 때 내가 캐네 있어요.
캐네 있어요.
캐네 있어요.
와, 버스 감사합니다.
아직 천천히.
아, 잘했다.
다.
야, 집중.
세다.
집중해. 딩거 나왔어. 때려 이거. 때려야 돼 이거.
다 쳐야 돼, 다 쳐야 돼. 나이스.
아이고.
쉽지 않아요. 예. 아우.
정말 긴 하루였습니다.
그렇죠.
양팀 모두 마찬가지.